안녕하십니까, 낡은서랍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오락실의 고전 헤비스매쉬입니다. 하이퍼 핸드볼 헤비스매쉬, 말 그대로 핸드볼을 주제로 한 게임이고요. 미래 시대에는 이렇게 핸드볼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런 가상의 상상력을 가지고 만든 게임입니다. 보시면 점프 어택 이런 게 있고 필살기도 쏘고요. 맞습니다. 이 게임은 필살기를 쓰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팀을 고를 때 보면 이렇게 스피드, 파워, 디펜스 이렇게 있는데, 원래 이 스페인 팀이 아시아 버전에서는 한국입니다. 네, 해외 버전은 이렇게 스페인으로 되어 있네요. 한국으로 하죠. 제 마음속에 스페인은 지금 현재 한국입니다. 시작합니다. 자, 이 게임은 위에 보면은 게이지가 있어요. 이 게이지가 꽉 차면 이렇게 필살기가 나가는 그런 게임이죠. 아주 이 게임을 처음 보신 분들은 오! 이럴 거예요. 아, 정말. 왜냐면은 이런 게임이 사실 없어요. 지금 요즘에 오락실도 거의 없지만 이런 게임이 거의 없어요. 축구 게임들은 있었죠. 테크모라던가 세이브 축구도 있죠. 사실 필살기가 세이브 축구도 있어요. 나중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마치 불꽃 슛 이러는 것처럼 이렇게 슛을 쏘는 게임이 사실 거의 없거든요. 특히 핸드볼에다가 국내, 아니 국내래. 지금 세계에 존재하지 않는 이런 규칙을 가지고 만든 게임이에요. 일단 딱 보면 알겠지만 빠른 진행을 위해서 아웃 없죠. 볼 라인 아웃이 없어요. 볼 라인 아웃 없고, 그리고 반드시 파울 이런 게 없어요. 빠른 게임 진행을 위해서 파울이 없어요. 폭력 가능하고요. 던져도 됩니다. 볼까요? 이렇게 던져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어린 아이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도를 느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게다가 이 게임은 콜드 게임도 있어요. 6점 차 이상으로 이겼을 때는 콜드 게임으로 바로 게임이 끝납니다. 7대1, 8대2 이렇게 이겼을 시 콜드 게임으로 끝나게 되죠. 다음은 미국이네요.
미국팀 확실히 강력한 팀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두 번째 판에서 만났다는 거는 저는 상대가 안 돼요라는 얘기죠. 참고로 이 게임에 보면 스피드, 파워, 디펜스 이렇게 그 밑에 게이지가 있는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은 아무리 파워가 낮고 이런 팀이었다고 해도 결국에는 그 후반에 만나면 그냥 끝판 <laughs> 비슷하게 되게 세요. 그렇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얘네 파워 되게 센데? 이렇게 긴장하고 안 하셔도 돼요. 나중에 만나면 그냥 잘합니다. 참고로 이 코스가 흔히 말하는 꼼수, 야비 코스예요. 이게 이 코스를 많이 이용하는데 일단 경기도 빨리빨리 끝낼 수 있고, 이 코스가 어렸을 때 그렇게 좋아하는 무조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코스이기 때문에 참 그때 생각해보면은 이 야비 코스를 누가 만들었는지 진짜 대단해요. 저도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오락실에서 이렇게 구경하다 보면은 잘하는 애들 꼭 있잖아요. 저도 그때 당시에 게임을 못하는 아이는 아니었어요. 그때 당시 분명히 오락실에서 잘하는 편이었고, 근데 지금은 이제 되게 흔한 유저가 됐어요. 흔유죠, 흔유. 그래서 그때를 생각해보면 참 그립기도 하네요. 그때는 사람들이 저랑 게임을 안 하려고 그랬어요. 특히 이렇게 대전하는 거는 안 하려고 그랬죠. 그 정도로 오락실에서 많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살았다고 하니까 되게 그런가 본데 그게 게임을 그렇다고 많이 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집이 이렇게 부유하질 않았기 때문에 오락실비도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항상 친구한테 조금씩 좀 꿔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약간 제가 봐도 그 게임 이해도랑 센스가 확실히 있었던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네. 그랬기 때문에 제가 좀 그랬지, 저는 이렇게 원래부터 이렇게 게임을 막 되게 많이 해서 잘한 스타일이 아니에요. 자랑이죠? 제 자랑이에요! 전 게임을 잘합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잘한다는 표현을 썼지만, 아이, 진짜 이러지 마라. 패스할 것처럼 하더니. 참고로 제가 어떻게 게임을 하냐면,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잘한다고 표현하기가 뭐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있죠. 아, 얘가 게임을 좀 할 줄 알아. 근데 되게 잘하는 건 아니야. 이런 부류예요. 이런 부류. 정확히 말하면. 그냥 이제 막 어쩌다 진짜 어쩌다 운 좋게 고수들이 조금 방심했다가 지는 그런 경우 있죠. 예. 그 정도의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고수들이 방심하고 좀 대충 하면은 진짜 그걸 역으로 노려서 이길 수 있는 정도. 그래서 고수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하수도 아닌 그런 유저야. 저는 저를 그렇게 파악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자기 실력을 알아야 상대방을 이기기 쉬워요. 그러니까 게임, 특히 대전격투 게임 같은 경우도 뭐 그 정도는 압니다. 딱 몇 번 해보면, 아예, 그러니까 딱 한 번 뭐 이렇게 기술 들어가는 거 딱 보면 그 기술이 운으로 들어간 기술이 아니라면 딱 느낌이 옵니다. 아, 얘 하는구나. 얘 나보다 잘하는구나. 이걸 느껴져요. 그 정도 실력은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가 나는 왜 저렇게 고수가 안 될까 생각해 보면 뭐랄까요? 그게 정말 그 사람이 물론 되게 되게 많이 해서 잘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진짜 그것도 좀 타고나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어느 정도 타고나야지 되지, 단순히 게임만 많이 한다고 고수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 게임을 많이 한 그런 사람으로서. 아, 이것도 원래 콜드 게임으로 끝낼 수 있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말하면서 게임하는 게 진짜 쉬운 건 아니네요. 뭐 이렇게 제가 했던 뭐 어스토니시아 스토리 같은 경우는 충분히 턴제고 하다 보니까 충분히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이렇게 실시간은 진짜 말하면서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한번 이런 거 해보시게 되면은 진짜 말하면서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 그리고 참고로 일본 팀, 이 게임에서 유일무이하게 사실 여기 모든 팀들은 지금 나왔죠? 여기 있는 모든 팀들은 사실 슛이 파워슛입니다. 파워슛. 근데 파워슛이 어떤 모습으로 나가느냐의 차이지, 네, 이렇게 어떤 <laughs> 모습으로 나가느냐의 차이지 실수한 거 아니에요. 보여드리려고. 근데 일본 팀만 유일하게 파워슛이 아니에요. 보셨죠? 도깨비슛. 도깨비슛이면 도깨비슛. 아, 야, 이 나쁜 놈아. 도깨비슛이기 때문에 굉장히 막기 힘들어요. 도깨비슛은. 이렇게 뭐지? 그 직선 코스로 나가는 슛들도 사실은 막기가 어려워요. 멀리서 쏘는 거 외에는 가까이서 쏘면은 이게 골키퍼가 이상한 데로 점프를 뛰어가지고 막으려고 그래요. 습성이 생겨요, 그런. 이렇게 파워슛은 막았는데 뭐 이렇게 밀려 들어가는 경우는 있겠지만 도깨비슛은 막아서 밀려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골키퍼가 정신 못 차려서 이 공 어디로 오는 거야? 뭐 점프 뛰다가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 팀이 사실 제일 좋은 팀이죠. 네, 제일 좋은 팀은 맞습니다. 역시 일본에서 만들어서 그런지 약간 진짜 미세한 핸디캡이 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예 핸디캡이 없는 팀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참고로 지금 제가 슛 쏠 때 말씀드렸던 그 완벽한 게 들어가는 그 좀 야비 코스를 제외하고는, 얌생이 코스를 제외하고는 슛을 쏠 때 반드시 아주 미세하게 점프를 뛰고 슛을 쏘셔야 돼요. 왜냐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미사일을 던져요. 던질 때 점프를 뛰면 안 맞거든요, 그거는. 근데 미세하게 뛰면 그 판정이 점프기 때문에 안 맞는 걸로 판정이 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렇게 미세하게 뛰고 안 맞죠? 방금 안 맞았죠? 그걸 위해서. 요런 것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고수들 플레이죠? 뽀록 아니에요. 요런 거 가능합니다. 저도 모르게 어렸을 때 그때 생각이 나가지고 저도 모르게 손가락이 움직였어요. 슛 쏠 때 바로 헤딩. 근데 요거는 요런 경우 사실 거의 안 나와요. 진짜 요거는 진짜 요런 게 있을까라고 싶을 정도로 되게 그런 수많은 게임을 하는 끝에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요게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요것도 원래 가능합니다. 이게 일단 얌생 코스고, 패스 있죠? 패스. 이렇게 던지는 패스. 패스로도 골 넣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네. 그 정도의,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다라는 것만 아시면, 게임이, 아, 이 게임은 만만한 게임 아니구나. 무조건 슛 쏘면 그냥 대충 들어가고 이런 게임이 아니구나 알 거예요. 왜냐면 이런 게임 되게 단순하고 스피드 있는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골을 넣을 수 있는 상황들이 여러 가지 있다라는 거는 굉장한 게임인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게임 만들 때 그런 것도 고려하면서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럴 때, 꼭 이럴 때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도 들어가고 저렇게도 들어가고 만들어야 게임이 재밌기 때문에, 저 못하는 거 아닌 거 딱 느낌이 오시죠? 처음 보시는 분들도 예. 또는 많이 해보신 분들도 못하는 애는 아니구나 딱 느낌이 오실 거예요. 왜냐면 제가 키보드로 하잖아요. 핸디캡 조금 봐주셔야죠. 자, 그대로 슛! 아유, 뭐야, 원래 얘네는 잘 들어가는데 이거. 참고로 이 호주 팀은 점프해서 받아야 되죠? 호주 팀은 좀 잘 들어가요. 이 야비 코스가 다른 팀보다 좀 더 잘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아, 얘네들이 말라서 <laughs> 얘네들이 말라서 그렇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그 정도로 좀 잘 들어가요, 얘네들이. 남자들 골키퍼 보면은 등치 있잖아요. 얘네들은 등치가 없어가지고 좀 잘 들어간다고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좀 웃기네요. 그런 생각을 하나 하면서. 어휴, 야, 아, 이거 원래 저렇게 하면 원래 못 막는 건데. 참. 참고로 이 공을 잡았을 때 저 뭐지? 던지는 거. 날 던지는 게 맞지? 공 안 잡고 있는데 왜 안 맞지? 이러면 안 됩니다. 공을 잡고 있는 상대한테만 저게 맞아요. 그 점 참고하시고 게임할 때 이렇게 살짝, 아이고, 오, 위험했다. 게임할 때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면 되고요. 아, 야, 이런 건 솔직히 좀 오버합니다. 이거 진짜. 왜냐면 오버헤드킥 했을 때 그 앞에 한 사람이 맞아줬잖아요. 원래 그러면 공의 파워가 좀 줄어드는 게 맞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아, 공이 들어갔다. 이거 뭐 골키퍼도 아니고, 야, 이거 말이 됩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뭐 디펜스가 강하네, 어우, 디펜스가 강하네, 파워가 뭐 그거 의미 없습니다. 어우, 위험한데요? 점프 어! 아! 예, 이거, 야, 너 죽었어. 아, 이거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아, 정말. 뭐야? 아이, 아, 바로 끝낼라 그랬는데. 아, 이거 위험한데요? 자, 아, 이게 왜 이래, 진짜. 좀 그럴 거야? 자꾸. 아, 그대로, 슛! 아, 정말, 정말 힘드네요. 하지만, 원코인 가보겠습니다. 아, 아직 팀이 두 팀이나 남았는데 이렇게 이 전투에서 이렇게 고전하면 안 되는데. 응? 이게? 패스, 점프 그대로, 슛! 발로. 생각해보면 <laughs> 핸드볼인데 발로 돼요. 축구도 돼요. 이게 미식 축구에 축구에 핸드볼 섞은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아, 참고로 제가 좀 감기 걸려서 그런지 코가 좀 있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근데 재밌는 거는 제가 이제 목감기 걸렸을 때 되게 목소리 안 나오고 이럴 때, 아, 아이러니한 게 사람들이 그 목소리가 더 좋대요. <laughs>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지금 목감기는 아니고 코감기예요. 그래서 아유, 야, 이 나쁜 놈아, 나쁜 놈아, 나쁜 놈아. 일단은 여기서 그대로 슛! 헤딩!
아, 이거 이렇게 저는 하면 안 들어가거든요. 저렇게 하면 쟤들 막아요. 안 들어가. 거의 뭐 초반이나 이렇게 들어가지 지금은 안 들어가요. 저렇게 막 한 명이 몸에 맞았는데 그 다음 볼이 골키퍼한테 넘어갔을 때 들어간다. 그건 조금, 예. 진짜 이게 스테이지가 이렇게 많이 넘어와서 그렇지 원래는 안 들어갑니다. 게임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느 정도 좀, <laughs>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그런 거 있어야지 룰이 기본적으로. 자, 그대로! 아! 그래도 이겼네요. 왠지 맞은 건 제가 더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쟤네들 상처를 더 입었네요. 독일입니다. 날라차기라고 그래. 자, 슛! 그대로, 그대로 슛! 헤딩! 아, 너무 라인 위였어요. 라인을 잘 지켜야 돼요. 점프해서 받아야 뭐라고 해야 되죠? 점프해서 받아야 커트를 안 당해요. 패스 커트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로 밑에 라인에서 던지는 거는 잘 막아요, 골키퍼들이. 위에 라인을 못 막더라고요. 왜 이유는 뭐 해보시면 알 거예요. 그게 약간 좀 골키퍼 위치가 이 위, 아, 뭐야 이게 뭐야. 골키퍼 위치가 약간 위쪽으로 던지는 걸 좀 받기 어렵게 돼 있어요. 그래서 좀 중간에 골키퍼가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중간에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던지면 얘가 이걸 막으려면은 제가 던지는 위치에서 점프를 뛰어서 막던 거 해야 되는데, 이게 점프 뛰어서 막으면은 사실 뭐라고 해야 되죠? 거의 들어가요. 골키퍼가 점프를 뛰면은 그냥 공을 몸에 안고 골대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도 의미가 없고, 그렇다고 또 반대로 뭐라 해야지? 이게 위로 점핑해서 막기에도 어렵고, 왜냐면은 골키퍼 머리 위로 떨어지는, 그러니까 이게 2D 게임이니까 그게 막기가 어려운 거예요. 어? 점프도 그냥 몸으로 맞고 떨어지네요? 원래 거의 제가 보기엔 여태까지 대부분 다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아무튼 되게 점프해서 잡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아, 이게 원래 오버헤드킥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컴퓨터가 하면 되지만 제가 하면 안 됩니다. 어이, 아, 그대로 슛! 아, 이게 이 정도로 파워 약해져요. 이제 그냥 선수가 잡잖아요. 골키퍼가. <laughs> 골키퍼가 잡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게 뭐 꼼수 쓴, 아, 되게 꼼수 쓴다, 꼼수 쓴다, 막 이럴 수 있는데, 그럴 수가 없는 게 꼼수를 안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 생각해보면은 이게, 아이 뭐야, 이게 꼼수를 안 쓰고서는 공이 절대 안 들어가니까. 이거는 진짜 게임을 해보시면은, 아, 뭐야, 어? 아, 공도 안 받았는데, <laughs> 공도 안 받았는데 맞았어요. 원래 공 안 받으면은, 원래 받았다고 판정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아, 참. 오, 안 돼, 안 돼. 참고로 이 끝판 필살기는 거의 썼다 하면 들어왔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절대로 못 쓰게 해야 돼요. 쓰더라도, 어휴, 어휴. 쓰더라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멀리서, 최대한 멀리서 쓸 수 있게 <laughs> 해야 되죠. 바닥 그대로. 아, 진짜. 아, 얘 보세요. 이게 점프해서 던지죠? 아, 이거 뭐야. 패스했는데. 아, 얘는 진짜. 아, 이거 보세요. 얘는 보통이 아니에요. 아, 참. 패스할 때도. 자, 그대로 슛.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딱 깔끔하게 원코인으로 끝내야 되는데. 5, 4, 3. 아, 야! 어떡하죠? 일단 서든데스까지만 왔어도 나쁘진 않은데요. 슛! 골! 아, 이렇게 해서 원코인으로 헤비스매쉬 우승 차지했네요. 아, 여러분들, 이 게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는 게임으로, 또 이 게임을 해보셨던 분들, 한번 즐겨봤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의미로 제가, 게임 플레이 해봤고요. 이 게임 구하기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 번씩 과거 추억 생각하시는 분들은 해보셔도 재밌습니다. 워낙 캐릭터들이 되게 각각 나름 그게 있어요. 매력이 있기 때문에, 아, 어떤 게임이 되게 뭐, 아니, 어떤 캐릭터가 되게 뭐, 응? 되게 좋네, 나쁘네, 이런 게 크게 없을 정도로 그냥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네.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거는 확실히 예전만큼 재미는 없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원래 예전에 했던 게임 다시 하면은 진짜 재미없잖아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완벽히 킬링타임용 게임으로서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하고 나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게임인데도 정말 킬링타임용으로는 정말 최고의 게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 메시지는 네가 챔피언이 됐다. 다른 팀으로 한번 해볼래? 이런 내용인데, 여러분들 그 정도로 내용은 없는 게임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고 계실 텐데, 추천, 좋아요와 또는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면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한 번씩 업데이트 하니까, 두세 개씩 업데이트, 두세 개씩 꼭 업데이트 하니까, 참고하시고 옛 향수 한번 느껴보시기 위해서 낡은서랍 채널 꼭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낡은 서랍이었습니다.